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디아블로4 시즌2 최종 후기 방송입니다. 반박시 여러분들의 말이 맞고요. 제 주관적인 평가 위주로 진행된다는 점 꼭 양지해 주시고, 자, 가장 먼저 주관적인 평점입니다. 3.7점, 5점 만점에 3.7점을 주고 싶고요. 저는 재료 복사 사건으로 0.5점 마이너스에서 최종 3.2점 주고 싶습니다. 선생님들은 어떻게 평가하셨나요? 하늘님은 3.8점, 종우님은 2.3점. 개인적으로는 아픈 만큼 성장하는 시즌이었던 것 같고, 시즌 초반에 재미가 많이 몰리는 경향이 분명히 있는데 그런 시즌 초반의 재미는 확실히 좀 어느 정도는 보여주지 않았나 싶어서 3점 이상은 꼭 주고 싶었고, 복사 아니었으면 4점 이상 줬다라는 분도 있고, 그치, 엔드 디아블로를 기준으로 한다면 아직은 많이 아쉽죠. 여기다 이제 제가 보태고 싶은 게 우리가 똥맛을 봐서 그래. 이게 그 뉴비 평가랑 좀 달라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 이번 시즌에 편입된 분들이랑 그 다음에 프리시즌, 그 다음에 시즌 1을 하신 분들이랑 평가가 좀 다르더라고. 보니까 평가가 좀 그래도 긍정적인 분들은 대부분 똥맛을 본 사람들, 똥맛을 안 본 사람들은 아니 뭐 이 정도로 이렇게 좋은 점수 줄 정도는 아닌데 뭐 이런 분들도 있고. 자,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 저는 가장 좋았던 부분은 이건 것 같아요. leveling 구간이 짧아짐. 덕분에 부캐 육성도 쉬워짐. leveling 구간은 진짜 이렇게 짧았어야 돼. 야, 옛날에 진짜 80렙부터 100렙까지 악몽 던전을 몇 바퀴를 돌아야 100렙을 찍었습니까? 생각하면은 진짜 말이 안 되는 <laughs> 게임이었구나. 그다음에 두 번째는 편의성 개선입니다. 당연히 있었어야 하는 기능들이 대부분이고 앞으로 나아져야 돼. 더 나와야 돼. 더 나와야 해요. 더 룻, 뭐 필터 이런 거 많이 추가돼야 되는데 해야 될 거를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 해야 될 걸 했으니까 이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똥맛이 봤기 때문에, 똥맛을 봤기 때문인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뭐 저의 주관적인 평가니까요. <laughs> 세 번째, 저는 이게 이번 시즌에서 가장 좋았던 부분이에요. 디아블로 특유의 파밍의 재미가 생겼어요. 기존에는 단언컨대 없었어요. 진짜 이거 반박 불가예요. 기존에는 파밍의 재미가 없었어요. 디아블로라는 게임을 하고 이 게임은 분명히 폐지 줍는 게 메인인데 없었어. 이게 뭘 주웠을 때 언제 기뻐해야 되고 이런 게 없었어요. 어쨌든 없던 게 생긴 거기 때문에, 그리고 원래는 있었어야 되는 게 또 당연히 생긴 거긴 한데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싶습니다. 좋아졌지만 여기에 딸린 아쉬운 점도 많긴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얘기 많이 하고 싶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는 그래도 hack and slash 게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이전에는 그냥 soul-like RPG 게임에다가 헥스를 섞어놓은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헥슬에다가 soul-like RPG가 섞인 느낌. 이제 주랑 부가 좀 바뀌었어. 저는 그래서 기대되는 게 새로 나온다고 하는 지르의 도살장, 여기에서 이 진수를 보여주면 진짜 기대 많이 할 것 같아요. 시즌3 기대할 듯, 기대될 듯.
신규 unique, 우버 unique의 사용성이 확대됐어요. 그래서 빌드 짜는 재미, 전설과의 조합, 정복자를 뽑는 재미, 이런 것들이 깊어졌어요. 조금 조금 깊어짐. 많이는 아니고 빌드 짜는 재미가 저는 확실히 많이 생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니크가 추가돼서 나올 수 있는 빌드들, 가장 여기 혜택을 많이 받다고 생각하는 직업이 야만용사예요. <laughs> 야만용사는 아니 왜 이렇게 쓸 수 있는 무기도 많고 빌드도 좀 다양하고, 물론 뭐 선망이 가장 또 엔드로 많이 가긴 했지만 오버킬, 그 다음에 지옥망치 이런 것들도 쓸 수 있게 됐거든. 이 또 괜찮았던 부분, 저 이거는 진짜 높게 평가하고 싶은데 이게 잘 만든 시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왜냐면 시즌2가 저는 이게 진짜 잘했다 생각해요. 시즌2 컨텐츠 중에 딱 예시가 될 만한 게 좋은 게 흡혈귀의 저주랑 약육강식을 두 개를 같이 쓰잖아요. 그러면은 상시 취약이 걸려요. 상시 취약. 그러면 취약이 아무리 하변상 캡으로 포함됐다고는 하지만 취약을 걸고 때리는 거랑 안 걸고 때리는 거랑 데미지가 많이 다릅니다. 이거는 모두가 공감을 할 거예요. 취약 안 걸고도 잘 잡는데요. 취약 걸면 더 잘 잡아요. 이거는 부정할 수 없어요. 빌드의 다양성의 어떤 그 도화선이 됐어요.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원소술사 구상번개 떡상한 이유? 흡혈 게임이랑 조합이 잘 맞았기 때문이에요. 물론 완성도랑 앞으로 다른 시즌들이 나왔을 땐 조금 더 개선돼야 되는 부분들도 많은데, 근데 전체적인 흡혈귀 힘 판을 보면은 제가 이번에 빌드 연구하면서 흡혈 게임을 진짜 다 써봤거든요. 하나하나. 근데 하나하나 장단점이 있더라고. 하나하나. 대표적인 게 잡몹 못 잡는 빌드는 혈마법 쓰면 잘 잡아요. 그죠? 그리고 피흡 기제가 약한 빌드들은 불멸을 넣으면 피흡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예견 같은 거 넣으면은 궁쿨이 긴 빌드도 쓸 수 있고 궁이 강화가 돼요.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뭔가 아쉬웠던 부분들. 원래 이 빌드로 가려면 이런 블록이 없어서 못했는데 그 중간중간에 블럭 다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걸로 흡혈 게임이 나왔다는 거. 이 부분은 저는 높게 평가하고 싶어요. 앞으로 이런 거를 좀 많이 더 잘 발전시켜 나가면 되게 좀 게임이 짜임새가 있네? 저는 이번 시즌 하면서 처음으로 게임에 짜임새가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다 적진 않았어요. 제압이라는 요소도 넣을 수 있거든요. 피종기 이런 걸로. 제압을 통해서 물리 빌드도 살리려고 했던 것 같아. 같은데 좀 패착이 있는 게 평타에도 터지면 그 어떻게 살리냐. 평타에도 <laughs> 터지면 제압이 20초마다 쿨이 도는데 평타에도 제압이 터지면 어떻게 씁니까? 개선해 나가야 될 부분이에요. 이 빌드 다양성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빌드랑 캐릭터 간 격차가 예전보다 많이 줄었어요. 예전보다 많이 준 게 제가 이따 티어를 나누긴 하겠지만 솔직히 사냥 못하는 직업 없어요.
사냥 못하는 직업 없고, 그 다음에 엔드 컨텐츠 못 즐기는 직업 없어요. 백단 못 도는 직업도 없어요. 두리엘 못 잡는 직업도 없어요. 이런 부분에서는 좋은 평가는 주지만 앞으로 좀 나아지길 바란다 정도로 일단 저는 저의 생각을 얘기해보고 싶습니다. 자, 아쉬웠다 얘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가장 아쉬웠던 부분은 저는 뭐 다른 부분들도 많겠지만은 이거 같아요. 운영적인 부분들. 그나마 대처는 빠른 편이었죠. 이번에 제로템 복사 이런 게 터졌는데 제 생각에는 과거랑 비교해서 얘기해요. 이거는 어느 정도 빠르게 수습한 느낌은 들지만 애초에 귀속템이었다면, 근데 이거는 좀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직장인 분들은 너무 좀 가혹하죠. 그래서 수급처의 다양화 플러스 간소화 플러스 귀속, 이게 세 가지가 좀 포함됐으면 어땠을까? 개인적인 생각인 그래요. 운영적인 부분이 가장 아쉽죠. 여기서 많이 꺾여 나가요. 사실 여기서 이게 하도 되어서 <laughs> 하도 되다 보니까 뭐만 뜨면 너무 다들 예민해요. 제가 이번에 느꼈거든요. 저도 예민해졌지만 뭐가 사건이 터지면 사람들이 예민해져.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이제 시즌 3 때는 그래도 없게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잘 되길 바랍니다, 진짜로. 사실상 완전히 배제된 악몽 던전. 필드의 가치가 악몽 던전보다 너무 높아요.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끼리 하는 말로 두리엘 파밍 열차라고 하거든요. 이거 못 내려요. <laughs> 한 번 타면은 못 내림. 특 못 내림. 이거 한 번 타면은 못 내려요. 두리엘 파밍 열차가 뭐냐면 일단은 시작은 녹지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녹지에서 속삭임의 나무 퀘스트를 열심히 합니다. 뭐 흡혈귀에 관련된 것도 뭐 그러다 보면은 지옥 물결이 시작돼요. 지옥 물결 하다 보면은 군단 월보가 시작이 돼요. 그럼 중간중간에 군단 월보도 하고 와. 그리고 녹지가 또 돌았어, 쿨이. 그럼 녹지 또 해. 그러다 보면 지옥 물결이 또 돌았어. 그럼 지옥 물결 또 해. 여기 이제 북해 있는 사람들은 더 바빠. 북해 있으면 <laughs> 두 배로 바쁨. 북해 있으면 두 배로 바빠요. 이게 악몽 던전에 못 가다 보니까 문양업은 언제 하니? 언제 해? 시간 내서 해야 돼. 이게 약간 일이 돼버려요. 게임에서 악몽 던전이 일이 돼버려요. 여기는 생각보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해요. 왜냐? 가치가 있거든. 내가 열심히 노력했을 때 뭔가 온다는 확실한 그 가치, 기대감을 갖고 하다 보니까 야, 내가 오늘 열심히 해서 5개 모았어. 이거 로테팍 가면은 5, 4, 20, 20번 돈다. 야, 20번 돌면은 맛있는 거 나온다. 그 기대감 때문에 여기는 6시간이고 10시간이고 한단 말이야. 근데 문양업은요, 기대감이 좀 제로야. 왜냐면 재밌는 게 그 문양업 안 해도 <laughs> 백단이 깨지네? 어? <laughs> 그럼 안 해도 되나? 아, 찝찝한데?
<laughs> 찜찜한데 이렇게 된다고. 어? 여기 저기 두리얼 잡는 시간 보니까 아, 옆에 바바는 막 한 방에 죽이네? 아, 문양업 해야 되나? <laughs> 야, 이런다고. 사람 생각이 아마 다 비슷할 거야. 문양업은 언제 해? 이게 일이 돼버려. 그래서 악몽 던전을 너무 배제하지 않았나. 이런 부분들은 너무 아쉬워요, 진짜로. 이런 부분들이 아마도 시즌3 때는 분명히 개선되겠죠. 두리얼 등 우버 보스 파밍 난이도와 보상의 불균형. 너무 잘 줘. 너무 과해. 너무 잘 줘. 이렇게 잘 줄 수가 있어? <laughs> 야, 악몽 던전을 더 갈 필요가 없어. 왜 가냐고 악몽 던전을. 뭐하러 가. 70렙 중반에 우버 두리얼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바로 줘요. 925 엔드템. 운 좋으면 우버 유니크 탁 줍니다. 어? 아니 악몽 던전 100단 100날 돌아봐. 나 악몽 던전 100단에서 난 925를 아직 못 먹었어. 그래서 두리얼이 확정 925를 준다는 부분은 저는 좋은데 줄 거였으면 두리얼 난이도가 조금은 더 높았어야 된다 생각을 하고, 그리고 두리얼도 랜덤으로 줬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최소 얼마에서 최상 얼마를 주는 게 맞지 않았나. 왜냐면 이번에 저는 좀 기대를 많이 했던 게 악던 레벨별로 그 위력 테이블이 생겼어요. 이거 왜 만들었어? 얘들아? 이거 뭐하러 만들었어? 악던 레벨별로 위력 테이블이 생겨서 여기 단수 이하로는 이런 아이템은 안 나옵니다. 여기 단수 이상에서 파밍해야 이 위력의 아이템을 먹을 수 있어요가 있는데, 아 이거 왜 만들었어? 두리얼 잡아서 70렙 중반에 925, 그 다음에 피드보스 잡으면 100%야. <laughs> 또 필보 잡으면 또 925 100%야. 좀 밸런스가 잡아줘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앞으로 나아질 부분이 시즌3에 우버 안다리엘이 생기면서 이 공백을 안다리엘이 차지해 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에 새로 나오는 지뢰 도살장이 뭔가 새로운 또 해결책으로서 등장할 수도 있는데, 엔드 컨텐츠가 시즌 중반 막바지에 나온다는 거는 아마 블리즈컨 때문에 숨기고 있다가 내놓는 느낌도 있긴 하거든요. 제 생각에는. 뭐 어떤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덕분인지 모르겠지만 또 시청자가 유지가 되고 있긴 해요. 디아블로4 시청자 트위치 보면은 그 과거를 생각했을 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laughs> 숫자의 시청자들이 트위치에서 보고 계십니다. 자, PK 밸런스, PVP 밸런스 관리 안 할 거야. 대놓고 <laughs> 얘기했잖아요. 응, 우리 PVP 관리 안 할 거야. 근데 너무 안 해. <laughs> 야, 관리를 안 해도 그렇지 이렇게 안 할 수 있어? 자, 제가 프리시즌, 시즌 1, 시즌 2 다 해봤거든요. PK를 시즌 2도 해봤어요. 해봤는데 아, 시즌 2 PK PVP 밸런스는 지금까지 PVP 밸런스가 안 맞았던 거에서 <laughs> 도를 지나치게 안 맞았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에요. 이러면 고인물도 재미없어요. 이제 앞으로의 디아블로4 얘기 좀 해볼까요? 기대해볼 만하다. 이거는 정말로 여러 가지 호재가 있는 것 같아요. 기대해볼 만하다. 정말 큰 호재가 있는데 이게 좀 큰 것 같아 나는. 마소 인수. 이게 진짜 큰 것 같아요. 마소가 인수했다는 거. 이게 블리자드의 독립성을 보장해주겠다고 마소가 말했어. 그리고 블리즈컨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얘기했죠. 블리즈컨 우리 같이 봤잖아요. 액불 밑에 블리자드보다는 무조건 나아질 것 같아. 시즌2의 내용을 보면 저는 모두가 만족시키는 시즌은 절대 아니었다 생각을 하지만 아까 우리가 시즌 평가를 했잖아요. 하지만 첫 술에 배부르리야. 앞으로 나아질 거라 생각을 해요. 우리가 용광로 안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더 뜨겁고 더 격하게 반응했던 거지 조금 <clears throat> 전체적인 맥락에서 살펴보면은 분명히 나아지고 있습니다. 요것도 나는 호재가 될 수 있다 생각을 해요. 앞으로 나아지지 않을까. 2024년 후반기, 2024년 후반기 확장팩 증오의 그릇이 나옵니다. 저는 일단은 그냥 내용만으로도 일단은 블리자드 디아블로 팬들의 가슴을 뛰게 만든 IP가 너무 많아서 야 이거 망하기도 힘들겠다 싶어요. 망하기도 힘들겠다. 이걸로 말아먹으면 진짜 진짜 우리는 블리자드 놓아줘야 돼. 이거 망할 수 있을까? 이거 망하기 어려워. 쿠라스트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최종 보스 메피스토의 이야기. 스토리적인 아쉬움, 기존 팬층을 자극하는 환경적인 요소들을 대거 넣었다고 블리즈컨에서 얘기했죠. 증오의 사원이 나온대요. 그리고 신규 직업도 나오는데 이거는 까봐야 알 텐데 제가 들은 게 맞다면 안전한 시도랑 새로운 시도 중에 고민 끝에 우리는 새로운 시도를 하기로 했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이 새로운 시도가 <laughs> 호재가 될지 악재가 될지 모르겠지만 야 이거 망하기도 어렵겠다 싶어요. 솔직히 제 생각엔 그래요. 악재들도 좀 얘기를 해볼게요. 앞으로의 디아블로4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미 바닥에 찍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하를 공사해서 들어가다가 다시 시즌2를 겪으면서 지상 공기를 맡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가 중요한 걸 알기 때문에 똑같은 <laughs> 실수는 반복하지 않을 것. 희망, 희망. 예를 들어서 저는 이게 좀 크다 생각하는데 기조가 너프 안 할게라는 기조를 처음부터 조셜리가 찍고 들어갔잖아요. 제가 물음표라고 했지만 셜리 형이 그랬잖아요. 너프 안 할게. 진짜 너프 안 하더라고. 이번 시즌 너프 있어요, 여러분들. 너프 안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너프 안 한 것도 잘했다 생각해. 솔직히 뭐 티볼트는 예를 들어서 이제 티볼트 규탄이 버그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 너프하고 조정해야 된다는 의견도 만만치 않게 많은데 저는 냅둬야 된다 생각해요. 지금 드는 생각에. 왠지 알아요? 이거 너프야. 이게 알잖아요. 우리 다 얘기하잖아. 있던 거 뺏어가는 순간 유저들은 조정도 너프로 받아들이지 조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드물다. 드물다. 어?